I give in to the lesser fight. My body aches to be satisfied. My weakness comes and goes. My weakness comes and goes. I'm reaching out for the easy high. Please fortify this strength of mine. My weakness comes and goes. My weakness comes and goes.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건진 건 아무것도 없고 뭘 건졌나 내가 오늘. 그래서 오늘은 쉬러 가려고 덕풍 계곡으로. 아, 이제 쉬러 왔다. 먹고 쉬자. 아니야 임마, 촬영해야지. 너 백수야. 구독자 늘려야지. 나도 사람인데 좀 쉬자. 계곡물에 맥주. 그래? 그래, 쉬어라 쉬어. 지금 여기 덕풍계곡까지 왔어요. 지금 여기서 패킹을 해서 이제 올라갈 건데, 너무 더운데 빨리 용소까지 올라갔으면 좋겠네. 계곡을 만났으면 좋겠네. 물이 나타나면 바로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한번 바로 가봅시다. 지금 이제 열심히 패킹해서, 패킹 하나도 안 했거든요 지금. <laughs> 큰일 났어 지금. 하여튼 이따 봅시다. 고프로가 뜨거워서 꺼져버렸어. 이런 씨. 일단 계속 직진.
패킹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늘 하는 패킹도 아니고 초보자이기도 하고 촬영 장비까지 날은 덥고 힘들었다. 여러 장비들을 챙길까 말까를 수없이 고민했다. 결국 고프로는 나의 고민하는 시간 동안 열이 받아 꺼져버렸다. 아이폰으로 가슴에 달고 촬영을 했는데 쓸 영상이 없다. 땅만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나레이션도 남긴다. 이제 열이 식은 고프로로 돌아온다.
나 여기 끝에 걸렸어? 끝에 걸렸어 여기? 내 끝이야? 화면에 내가 여기 끝에 걸려있어?
아니요.
우리 걸어줘. 됐어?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 고마워. 지금 여기서 뛰다가 고프로를 또 잊어버렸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오리발이랑 스노클링 갖고 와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1시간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다시 내려갔다 맨몸으로 다시 올라와서 찾아야 되겠어요. 오늘 덕풍곡에서 자는 건 안 될 것 같아요. 하여튼 빨리.
저기 그 스노클링 하시는 분 가운데서 저분이 찾아주셨어요 지금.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고프로로 다시 찍고 있는데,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스노클링 장비 갖고서 다시 또 이러려고 그랬는데 다행입니다. 여하튼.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채비 정리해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려고요. 아, 지금 10년 감수했네. 여기 시꺼멓다, 시커매. 무섭다, 무서워. 이야.
다행스럽게도 차에 가서 스노우클링 장비를 가져와서 찾는 일은 없었다. 고마운 분을 만났다. 그래서 덕풍계곡을 계속 찍을 수 있었다. 정말 감사하다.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90도 인사를 여러 차례 했다. 드론에 이어 또 물에 침수시켰다. 올해는 액땜할 것이 많나 보다. 덕풍산장에서 제1용소를 30분 정도 걸으면 도착하고 제2용소는 1시간 정도 더 걸으면 도착하는 것 같다. 장비 없이 가볍게 등산하고 내려와도 좋은 곳 같다. 물론 젖어도 되는 운동화, 스노우클링 장비를 챙기면 더 좋을 듯하다. 왜 백패킹 명소인지 가자마자 알 수 있는 곳이다. 1용소는 사람이 아주 많고 2용소는 적당히 많다. 자, 이제 도착이다.
조용히 잘 쉬었다. 스테이크도 먹고 피라미도 잡아보고 도리뱅뱅도 해보고. 하지만 이제부터 고생인 줄 몰랐다. 제3형소 폭포가 그렇게 나를 힘들게 할 줄 몰랐다.
아, 이제.
지금이 낙원이다.